예, 2024년 8월 3일 음력으로 6월 29일이 되겠습니다. 아침 7시쯤 됐는데요. <clears throat> 한 5시 반에 나가서 간단하게 산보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환국문명학술원에서는 이 태고사를 새발견하고 환국사를 복원한다. 이런 이제 취지로 공부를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고대사가 있다면 상고사가 있는 것이고, 또 상고사가 있다면 태고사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환국문명학술원에서는 태고사를 새발견하고 환국사를 복원하여 환국의 민주주의를 <clears throat> 이루어서 세계에 내다 판다. 자, 이게 이제 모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인간이 이 걸어왔던 그 인류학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좀 필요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체, 특히 이 인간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호모 사피엔스는 지혜를 가진 사람 으로서 지혜를 가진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동안에 이 모든 그 생명체 중에서 이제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적 언어에서 이 언어적 사고로 <clears throat> 바뀌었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 오늘날에 우리 호모 사피엔스가, 우리 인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 호모 사피엔스가 그 시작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한 20만 년 정도의 시간이 전에 일어났던 일이고, 특히 빙하기 속에서 이 간빙기 때 이런 새로운 종이 많이 일어난다고 배웠습니다. 또 들었고요. 자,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 인간과 그 유전자가 거의 98%가 같은 침팬지라든지 고릴라, 오랑우탄 이런 그 유전자가 우리하고 거의 98%가 동일한데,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벌떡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걷게 되었느냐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예전에 처음에 학설은 우리가 어떤 속도감을 내기 위해서 어떤 위험한 처지에 놓여져 있던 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1차적으로 모든 생명체는 스톱, 정지하게 돼 있죠. 예, 모든 생명체는 일단 위기상황에 도래하게 되면 스톱하게 돼 있습니다. 지렁이든 곤충이든 어떤 것이든지, 군병이든 어떤 것이든지 위기상황이 오게 되면 일단 스톱하게 되는 것이죠. 죽은 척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인간이 이런 단계를 넘어서 가지고 인간이 언어적 사고를 시작했던 시기가 언제부터냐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10만 년 전이라고 지금 현재 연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간일 수 있는 것은 바로 언어적 사고를 시작해서 그 언어적 기억을 1차적으로 낮에 해마에 저장을 했다가 밤에 잠을 자면서 전전두엽으로 이제 옮긴다는 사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고 보고 듣고 했던 것들이 1차적으로 이 해마에 기억되었다가 밤에 잠을 자면서 이 전전두엽에, 즉 맞박에 기억이 되는데요. 이 맞박에 기억이 되어서 그 기억이 순차적으로 마치 우리 박문호 자연과학 세상의 박문호 박사님의 표현을 들면 그 기억 다발이 가지런하게 이 옷걸이처럼 기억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억이 되는데 모든 기억을 다 하게 되면은 용량이 이제 초과하기 때문에 그 옷걸이처럼 그려져 있는 이 기억에 그 사람이 중요하고 위태로움과 위기 상황에 도달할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억을 끄집어낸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저는 또 이 환국사를 복원하고자 하는 또 역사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골장의학과 골장체질 도표라는 이 학문적인 결과의 산출물을 또 만들었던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인간은 바로 온전한 몸체를 가지고 있는 속에 이것을 개념화시키기 위해서는 이것을 분리해서 설명을 가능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골장의학에서는 이 생식 마음, 감정 마음, 이성 마음, 그 다음에 추상 마음, 이렇게 4단계로 마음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마음은 몸이고 몸은 인식작용이기 때문에 인식작용은 심망이기 때문에 몸과 마음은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생식 마음은 생식 몸이다. 감정 마음은 감정의 몸이다. 이성의 마음은 이성의 몸이다. 추상의 마음은 추상의 머리다. 이렇게 표현해도 몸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틀린 것이 아니죠. 자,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고 있는 이 생식 마음, 생식 몸, 즉 이것을 제가 이 골장의학을 연구하면서는 수만 가지가 있겠지만 이것을 개념 지우자 하면 바로 생식 마음은 생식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생계를 위해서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생식, 생계, 생존을 해야 되겠죠. 죽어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생명체는 자기 유전자를 복제할 수 있을 때 이 생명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생식 마음을 또 다른 말로 생식 몸을 생식, 생계, 생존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거는 모든 생명체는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생식, 생계, 생존을 위해서는 이걸 본능이고요. 이 본능을 위해서는 몸이 반사적으로 작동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반사적으로 작동되는데 이것을 시각적 언어에서 반사적으로 작동되는 기존의 인간과 다른 생명체에서 벗어나서 인간은 그 생식, 생계, 생존의 위태로움과 자기의 본능과 자기의 삶을 위해서 바로 인간이 그동안에 경험하고 생각했던 그 기억을 가져와서 끄집어와서 그걸 사용한다는 점이 인간이 인간인 것을 우리가 특질이다, 이렇게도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태고사를 새발견하기 위해서는 바로 언어적 사고, 기억의 사고, 그 다음에 마음과 몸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학문이 이끌어가는 하나의 분석적 사고인 것입니다. 분석적 사고가 가능할 때 학습 효과가 있고, 학습 효과가 있을 때 인식작용이 가능하고, 인식작용은 바로 추론적 사고를 가능하게 만들고, 추론적 사고는 자기를 반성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 점이 바로 인간이 다른 98% 같은 우리가 이 고릴라나 우랑우탄, 그 다음에 침팬지와 다른 차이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의 모든 철학의 핵심은 인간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인데요. 인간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바로 이렇게 우리가 공부가 돼 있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학문적 소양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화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대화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짐승과 같은 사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사이가 바로 짐승과 같은 사이가 돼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럼 왜 짐승과 같은 사이가 되어 있느냐? 바로 권력자와 지위와 직무를 감당해야 될 최고의 자리에 있었던 연놈들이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면 문재인이가 그렇고요, 조국이 그러하고요, 이낙연이가 그러하고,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이, 오세훈이, 이런 자들이 바로 우리 한국 사회를 지금 현재 좀먹고 있는 세력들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태고사를 새발견한다, 이 말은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언어적 사고를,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억의 사고를 우리가 끄집어내서 그것을 비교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태고사라는 것은 역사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즉, 태고사의 시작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언어적 사고를 기억으로 머릿속에 가지고 있을 때부터 태고사는 시작된다는 것을 제가 태고사를 우리가 말은 하지만 우리가 태고사를 새 발견한다는 그 의미를 이런 속에서, 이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언어적 사고를 시작하고 기억의 사고를 시작하고 그 기억다발을 바탕으로 해서 인간이 인간다워질 수 있다는 부분들을 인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가장 시원적인 지금 현재 설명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쓰고 있는 말과 글에 대해서 우리가 또 이 보장받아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결국은 인간이 기억한다는 것은, 인식작용에 대해서 기억을 한다는 것은 기억을 하게끔 만드는 상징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징성이라는 것은 바로 그 상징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 것을 바탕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옷을 입는다. 그 다음에 음식을 먹는다. 아니면 뭐 자동차를 탄다. 그러면 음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개념화되어 있어야 되고요. 옷에 대해서 개념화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동차에 대해서 개념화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개념이 상징성으로 나타날 때 그 상징성이 바로 기억다발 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인간만이 가능한 이야기고 인간만이 이것을 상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에서는 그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아주 많이 쓰이고 있는 말인데요. 우리가 이 무식하게 표현하면은 일체유심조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 설명하면은 내 마음먹기에 달렸다 이런 말이 되는데, 내 마음먹기에 달리면은 어떤 것도 해도 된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매우 위태로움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일체유심조라는 뜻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일체유심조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을, 인식작용을 계속 확대하고 보장받다가 보면 거기에는 형체가 보이고 그 형체가 이미지화되어서 상징적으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체유심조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것들은 바로 상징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는 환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체는 있는 것이 아니죠. 실체가 그것이 나의 상징성과 일치하지 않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환상을 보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저 앞에 비치고 있는 마블로 만드는 지금 현재 인체 모형도라든지 그 다음에 플라스틱으로 만든 인체 모양이라든지 앞에 있는 대금이라든지, 이것은 바로 우리가 대금이라는 상징성을 만들어서 대금이라는 것을 우리가 형체를 형상화시켜 놓은 것이기 때문에 대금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실체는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바로 인간은 일체유심조라는 바로 상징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가 있기 때문에 바로 추상적인 마음, 가상적인 마음, 상상적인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인간은 바로 모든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것과 다르게 바로 사물을 기억하고 연산하고 판단할 수 있는 추론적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 인간의 특질적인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기억연산 판단 과정을 거치는 이성적인 것이야말로 그동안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능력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억연상 판단하는 그 부분이 바로 우리가 칸트가 말하는 순수 의식, 그 다음에 후설이 말하는 순수 인식, 그 다음에 헤겔이 말하는 정신현상, 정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불교에서는 이것을 형상이라고 말하죠. 형상, 이미지, 형상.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그 질문을 이미 10만 년 전에 우리가 언어적 사고를 시작하고, 언어적 사고가 바로 해마에 잠깐 기억이 됐다가 밤에 전전두엽으로 옮겨서 옷걸이처럼 나란하게 기억다발이 저장되어 있는 존재, 이것이 바로 인간의 특질이고, 이 인간의 특질이 바로 태고사의 시작이다. 자, 그래서 태고사의 시작은 바로 10만 년 전부터 시작된다. 자, 그래서 태고사의 시작은 바로 10만 년 전부터 7만 4천 년 전에 지금 이제 인도네시아 자바섬에 있는 토바 화산이 그 당시에 가장 큰 우리 지구촌의 큰 하나의 일이 벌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7만 4천 년 전에 바로 인도네시아 자바섬의 토바 화산의 폭발이다. 그 분화구는 지금 현재 제주도 크기만 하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 화산 폭발로 인해서 우리가 나타나는 기후 변화와 이 지구촌의 <clears throat> 환경의 변화가 인간의 이동을 하게 되었던 가장 큰 원인 제공자가 아닌가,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는 추론적 사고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그 토바 화산의 화산재가 하늘에서 바람을 타고 지금 현재 아프리카로 만약에 그 이동했다면 그 아프리카에는 바로 화산재가 뒤덮여 있기 때문에 바로 햇볕이 차단되면서 갑작스럽게 추위를 몰고 와서 우리가 프랑스에 있는 우리가 우리의 이브의 아담과 이브의 견우와 직녀, 나방과 아방과 나반의 <clears throat> 아반과 나반의, 그 다음에 하르반과 할망의 우리의 선대조 조상들이 이동을 시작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태고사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7만 4천 년 전에 가장 큰 대폭발이 있었던 그 폭발 분화구가 지금 현재 제주도 크기만한 바로 토바 화산의 화산재에서 기후변화와 함께 인류가 이동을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그래서 7만 년 전부터 이동을 시작해서 바로 이 적도 지방에 살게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 있는 이 순다라는 대륙에 바로 우리가 정착했다. 자, 그래서 순다 대륙, 순다 환인, 순다 대륙, 순다 환인, 예, 이때 나타났다. 자, 그래서 이때에 우리가 철학과 사상이 바로 무사상이다. 무사상이다. 무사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무제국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무사상, <clears throat> 무제국의 바로 가장 두드러진 현상은 바로 인간이 언어적 사고를 시작함으로써 기억다불에 저장되어 있는 많은 이미지적인 형상을 우리가 이미 머릿속에 장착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 그것이 바로 인간이 인간다워질 수밖에 없는 시원적인 인류의 사상과 철학이 여기에 우리가 녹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철학과 사상과 상상이 바로 지금으로부터 10만 년 전에서 우리가 순다 대륙에 정착하기 전 3만 년 동안에 일어났던 일이 바로 태고사의 새발견이다. 자, 그래서 이 태고사의 새발견은 바로 우리의 상고사 1기하고도 맞닿아 있고, 상고사 2기, 상고사를 넘어서 이 고대사와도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뭘까? 바로 무제국에서 내세우고 있는 사상이 바로 <clears throat> 무제국에서 가지고 있는 그 사상이 바로 태양신 숭배, 태양신 숭배, 그 다음에 어떠한 염원을 바라는 제사의식, 그리고 언어적 사고를 시작했다는 것은 언어적 다발 속에 나만이 가지고 싶은 철학과 사상도 동반한다는 것이죠. 철학과 사상이 동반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보살사상이 이때 나타났다. 이때 나타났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태고사 시대 때 어떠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를 바탕으로 해서 바로 상고사 일기로 오면서 우리는 또 어떻게 이러한 철학과 사상을 이어받고 있는가 부분을 다시 강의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태고사의 새발견, 태고사의 철학과 사상은 상고사의 일기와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요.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요. 어쨌든 인간은 바로 태양신 숭배, 또 어떠한 염원에 대한 바램, 예, 제사의식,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살사상, 예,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질을 우리가 보호하고 보장해 줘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보살사상이고요. 이 보살사상이 가장 큰 기본적인 인간이 사유하는 영역을 우리가 대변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태고사의 <clears throat> 새발견으로 따른 태고사에 우리는 어떠한 사상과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또 그 상황은 어떤 것인지 오늘 이렇게 강의를 해보았습니다. 자, 태고사의 시작, 태고사의 부분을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